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는 차준혁입니다. 어젯밤 열 시 삼십 분 발표된 씨피아이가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여전하다는 관측이 나오는 만큼 미국 연준에서 긴축 정책 기조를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연준은 인플레이션이 완화됐다는 확실한 지표를 기다리고 있는데 지난 에프오엠씨에서도 고용시장이 계속 강하거나 물가가 계속 오르면 금리를 더 인상할 수 있다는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현재 미국 기준금리는 사 점 칠오 퍼센트로 최종 금리는 오 퍼센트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로 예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위믹스 호재 하나를 가져왔는데 브라질 가상자산 거래소 메르카도 비트코인에 상장됐다는 소식입니다. 이번 상장을 통해 위믹스는 남미 거래소 개척에 성공하였으며 브라질 현지 통화인 레알화로 거래할 수 있게 되어 브라질 내에 파이를 크게 확장시킬 것으로 보입니다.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열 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메르카도 비트코인 거래소는 브라질 최대 거래소이며 나스닥 상장 기업이고 시가총액이 약 칠십삼 조에 달하는 초거대 기업입니다. 이백 개 이상의 코인이 상장되어 있고 스테이킹, 엔에프티, 팬토큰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브라질은 최대 규모의 블록체인 게임 시장을 보유하고 있는 나라이고 위믹스 플레이의 이용자가 많다고 알려져 있으며 최근 글로벌 런칭을 시작한 미르M 등 현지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최근 국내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를 당한 위믹스 입장에서 신규 상장을 노려볼 만한 나라 중 가장 입지가 좋은 나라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사이트는 메르카도 거래소의 매매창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비롯해 최근 핫한 도지코인, 시바이누가 상장되어 있는데 더 내려보면 위믹스도 상장되어 있습니다. 브라질 레알화로 약 육 점 팔 레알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데 한화로 약 천육백칠십 원 정도의 가격대입니다. 최근 국내 재상장을 시도한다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고 다방면으로 위믹스의 재건을 위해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지금 위믹스의 가격은 상장 폐지 당시 이백 원대까지 떨어졌던 것을 감안하면 천육백오십 원으로 약 여덟 배가 상승한 모습입니다. 상장 폐지 직전 이백 원대에서 물량을 받은 개미들과 세력, 기관들은 현재 약 여덟 배가 넘는 차익을 얻은 셈이죠. 국내에서 상장 폐지된 위믹스, 앞으로의 운영 방식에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현재 위믹스 보유 중이신 분들과 관련 자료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해외 거래소 입출금 방법과 공시까지 실시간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